자, 우하귀 형태를 보시면 실전에 상대분이 한 칸으로 받지 않고 정석 선택을 하지 않고 어, 약간 변칙적인 이렇게 들여다본 수, 여기를 두셨잖아요. 이게 많이 두어지는 수법은 아닌데 종종 등장합니다. 지금도, 지금도 보셨다시, 보셨다시피 제 바둑에서도 나왔죠. 자, 근데 여기를 뒀을 때 저는 거의 무조건 이걸 둡니다. 어떤 수냐? 안녕하세요. 자, 일 단전 백으로 시작했습니다. 자, 일단은 뭐 소목, 화점, 소목, 소목, 그리고 상대분이 눈목자를 굳혔고요. 제가 한 칸을 걸친 다음에 붙여 땡긴, 땡긴 장면이고, 호구를 치니까 한 칸을 뛰지 않고 이 자리로 왔네요. 이런 형태가 정말 가끔씩 두어지는데, 여기서 이제 백이 둘만한 수가 두 가지 정도 있습니다. 입구자가 있고 이렇게 빠진 수가 있는데, 저는 이런 상황에서 대부분 이렇게 빠져서 두는 편이에요. 아마 상대분이 입구자를 예상을 하지 않았을까 싶어. 그렇게 일단은 이렇게 빠졌을 때 어, 어떻게 두는지 한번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빠진 수의 의미. 왜 여기서 이렇게 들여다봤는데 입구자를 안 가고 왜 빠졌을까? 바로 여기를 찝어가기 위해서 여기를 빠졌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끊긴 수가 있죠. 자, 이때 이렇게 젖혀서 막는 것보다는 한 칸을 띄워서 방어를 하는 게 되게 모양도 깔끔하고, 다음에 흑이 행마하기가 조금 어, 껄끄럽거든요. 왜냐하면 이걸로 흑이 둔 이 자리를 젖히면 흑도 같이 젖혀서 두 번 민 다음에 이제 손을 빼게 되겠죠. 한 칸을 뛰게 되면 백이 젖힌 것보다도 모양이 백이 개인적으로 조금 더 깔끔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자, 이 자리 났는데 여기 나와 끊겠다 이, 이거지만 이건 뭐 막아서 둬야죠, 당연히. 자, 나온다. 그러면 안 맞고 한 번 더 늘어서 받습니다. 그러면 단수 칠 때 이때 막아도 되고요. 그리고 지금도 이렇게 늘어서 받을 수도 있는데 막아서 두는 게 훨씬 낫겠죠. 이거는 따봐야 옥집이니까 끊어서 둔다. 그러면 단수를 치고 한 번 더 밀고. 저도 이 변화는 처음인데 이렇게 두는 게 맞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자, 여기서 백이 이제 이쪽에 세 점을 보강을 해야죠. 어떻게 보강을 하느냐. 자, 이거 그냥 젖혀 있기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일단 한번 젖혀 볼까요? 우하기가 지금 이게 걸려 있으니까 이거는 선수라고 치고, 젖힌 수로 그냥 두 칸을 벌리는 게 가장 무난해 보이긴 하지만 이렇게 한번 더 봅니다. 일단은 저도 이렇게 되는 변화는 또 처음이라 여기 어떻게 두죠? 이런 식으로 올 가능성도 좀 있어요. 이게 조금 무리인가? 만약에 일로 온다. 그럼 붙여서 막을 때 끝. 그런 식으로 둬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만약에 흑이 여기서 이걸 막는다 그러면 여길 잇고, 아, 이렇게 일단 여기는 이어야죠. 입구자를 가겠다 뭐 이런 겁니까? 입구자를 만약에 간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둘까? 일단 뭐 그냥 수상전 들어가는 거는 뭐 백도 수가 작은 수는 아니지만 그래도 여기가 아직 공배가 하나 비어져 있기 때문에 백의 입장에서도 조금 떨리죠. 그래서 제가 생각할 때는 이거를 일단 붙이고 젖혀온다. 그러면 이걸 치받고 끄는 다음에 나갈 때 여기를 끊는 그런 것도 있어 보이고, 아니면 지금 그냥 끊어가는 것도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둘까요? 여기서 그냥 여기를 두고 그리고 막을 때 여기를 끊겠습니다. 나가고 여기를 뒀을 때 여기를 끊어가는 거죠. 이렇게 되면은 세 점 아니면 두 점이 잡히는 형태라서 백이 좀 흑이 좀 이상한 망한 게 아닌가 싶은데, 이 세 점을 만약에 잡는다 그러면 얘가 자동사거든요. 흑이 좀 좀 잘 뒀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저도 여기서 이 젖힌수가 이게 젖힌수가 약간 무리 느낌이 좀 나는데, 이걸로는 뭐 그냥 하변을 벌려간다든가 하는 게 한 칸이나 이런 식으로 벌리는 게 백의 입장에서도 정수였을 가능성이 좀 있거든요. 그 부분 같은 경우는 약간 좀 검토를 좀 해봐야 되는 부분이고, 어쨌든 흑이 이걸 들여다보고 입구짝 한 걸로는 그냥 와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지금은 이거 바둑이 끝났는데요. 이렇게 되면 단순하게 세 점하고 두 점의 바꿔치기가 아니라 이, 이 대마 우하기와 이 두 점의 바꿔치기거든요. 지금은 이게 죽었습니다. 얘네는 여기 막으면은 그냥 뭐 밀기만 해도 잡혔어요.
막으면 치중 가고 호구 치면 날일자 가고 치중 가고 사오해서 잡혔거든요. 우하귀가. 이렇게 되면은 바둑이 여기서 끝났죠. 사활이야 너무 쉬운 초급 사활에 해당하는 수준이니까 이렇게 정말 단순하게 이거 저처만 이어도 잡혔죠. 막으면 아니 이게 손 빼도 근데 잡힌 거 아니었나? 모르겠네 제가. <coughs> 아, 상대분이 여기서 <laughs> 돌을 걷었습니다. 굉장히 지금 오십이 수 만에 단명국이 됐는데 우하귀 형태만 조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우하귀 형태를 보시면 실전에 상대분이 한 칸으로 받지 않고 정석 선택을 하지 않고 어, 약간 변칙적인 이렇게 들여다본 수 여기를 두셨잖아요. 이게 많이 두어지는 수법은 아닌데 종종 등장합니다. 지금도, 지금도 보셨다시, 보셨다시피 제 바둑에서도 나왔죠. 자, 근데 여기를 뒀을 때 저는 거의 무조건 이걸 둡니다. 어떤 수냐? 여길 빠져서 둬요. 일단은 당장 넘어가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응수가 나와야 되는데 A와 B가 있잖아. 근데 제가 왜 A로 두지 않고 여길 빠져서 두느냐? 이 변화가 그냥 개인적으로 좋습니다. 그래서 요거에 대해서 오늘 조금, 조금 풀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게요. 자, 여기를 빠졌을 때 흑의 응수 일단은 뭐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것 같아요. 흑이 그냥 다시 뒤로 빠꾸해서 여기를 가느냐, 혹은 중앙을 밀든 우변을 전개를 하든 요 둘 중에 하나 같은데 하나부터 이제 해볼게요. 만약에 지금 우변 같은 경우를 그냥 가벼운 마음으로 이렇게 전개를 한다. 그러면 요 빠져나온 수의 의미를 좀 살려서 이걸 찝어가도록 합니다. 다음에 만약에 흑이 여기를 넣는다 그러면 이건 끊어서 두 점 그냥 꾹 하시면 돼요. 실리가 큽니다. 예전에 이런 바둑이 있었거든요. 제 바둑에. 제가 백이었는데 끊었어. 아, 그러니까 여기를 찝고 흑이 잇지 않고 여기를 빠지니까 이걸 두고 이렇게 진행이 됐는데 두 칸 벌려서 흑, 흑이 괜찮지 않냐 이런 질문 누가 한 것 같아요. 근데 이거는 백이 무조건 좋은 겁니다. 너무 실리도 짭짤하잖아요. 흑이 한마디로 귀가 뭐 아직까지는 흑의 귀긴 한데 이게 참 안타까운 귀죠 지금은. 이거는 무조건 백이 좋다고 보시면 됩니다. 신화에서 말씀드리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로 찝을 때 대부분 이어야 되는데 이때 이렇게 한 칸 가만히 띱니다. 그럼 흑도 정수는 날일자로 와야 되는데 이러고 백이 한 번 더 날일자 정도 쉬어가게 되면 찝고 누르고 그 다음에 계속해서 눌러가는 형태죠. 물론 우변 쪽의 흑의 형태도 뭐 나쁜 형태는 아닙니다. 근데 그에 반해 이거 교환들이 자, 이렇게 보시면 어떨까 싶어요.
이 형태가 흑이 나쁘지 않다라고 지금 제가 뭐 설명은 드리고 있는데, 자, 만약에 그러면은 왜 이걸 굳이 하나, 그냥 가면 되지. 이게 훨씬 낫지 않을까요? 왜 여기서 이 교환을 하고 이렇게 가느냐 차이입니다. 의미가 별로 없어요. 이 교환 자체가. 괜히 나중에 비마 끝내기 남고 이쪽 비마 끝내기 남는데 이거 두고 여기 둘 거면은 그냥 가라 이겁니다. 제 말은 그런 뜻이에요. 자, 어쨌든 여기서 만약에 이거 가면 요거 두고 요렇게 두시면 돼요. 흑이 좀 별로 안 좋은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리고 만약에 흑이 여기서 이걸 밀면 어떻게 하느냐, 조금 더 확장시키는 개념으로 여기서도 똑같습니다. 그냥 찝고 한 칸 뛰시면 돼요. 그럼 결국 여기 와야 되는데 이때는 여기 나릴자가 아니라 이걸 젖히고 가만히 빠져서 둔다라는 거. 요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여기서 뭐 이 단을 젖혀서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이 단 젖히는 것보다는 그냥 빠져서 두는 것도 충분하다고 보거든요. 그 이유는 만약에 이 단을 젖히게 되면 단수 치고 이렇게 빠집니다. 그러면 잡아야 되거든요, 이걸. 그럼 한 대 두드려 맞는 게 좀 아픈 거예요. 그러면 이거 안 맞으면, 안 맞고 이거 밀면, 이거, 이거 밀면 되지 않냐? 뭐 당연히 밀 수는 있지만 역시 여기서 두 점머리는 맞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이걸 뭐 빠진다 그러면은 나중에 이 한 점에 준동하는 맛도 은근히 있으니까 차라리 이렇게 둘 거면은 저는 그냥 늘자. 그냥 늘자. 이게 제 생각인데 아닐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밀고 이런 식으로 밀었을 때 기분이 흑이 좋지 않냐? 뭐 당연히 뭐 나쁘진 않죠. 근데 이거 민다고 해서 여기가 다 집은 아니거든요. 여기가 빠져져 있기 때문에 추후에 이런 식으로 급소를 당했을 때 다음에 뭐 치받고 넘는 이런 것도 좀 노림수죠. 그래서 여기가 육안으로 탁 그냥 보면은 어, 흑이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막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여기까지만 놓고 보면. 근데 속임수입니다. 눈속임이에요. 눈속임. 근데 이게 싫으신 분들은 아까 같이 이 단을 가면 되는 거예요. 요거는 개개인의 차이가 분명히 있으니까 그냥 마음에 두시는 거 두시면 됩니다. 어쨌든 핵심 포인트는 밀거나 나를 짜가면 여길 찝고 한 칸을 띄고 놓으면 이런 식으로 둔다라는 거. 요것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럼 만약에 여기서 빠졌을 때 흑이 방금 같은 변화가 싫어서 그냥 여기서 뒤로 빠꾸해서 다시 받는다. 그럼 어떻게 두느냐? 이때 백이 선택할 만한 수가 딱 두 개가 있습니다. 어, 일단 내가 만약에 실리를 좋아하는 편이다. 그러면 이렇게 한 칸 삼 선 쪽으로 협공을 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나는 실리보단 세력을 조금 더 좋아한다. 그러면 하나 올려쳐서 사 선으로 가시면 됩니다. 차이점을 알려드릴게요. 자, 내가 만약에 실리파다. 그러면 요거 가기 전에 요거 꼭 하나 들여다 보시고요. 선수니까. 손해가 없어요, 지금은. 그리고 요거를 해야 되는 이유가 나중에 좀 나옵니다. 이건 후반부에 설명을 드리고요. 자, 요거하고 요렇게 이제 삼 선으로 가게 되는데, 어, 이 돌의 체면상 얘를 살려야 될 거 아니에요, 일단. 이거 살리지 않으면 이거 교환이 너무 악수인데 의미가 없잖아. 그래서 이 돌의 체면을 따져서 흑이 일단 살리고 나와야 됩니다. 밀어서.
뭐 여기서 이렇게 이런 식으로 살리는 거는 이건 말도 안 되죠. 민 다음에 쳐서 넘어가 버리면은 이거는 뭐 그냥 백, 백의 형태를 지우러 왔다가 스스로 곤마를 하나 만든 격이기 때문에 이렇게 탈출하는 게 정답은 아니고, 또 일단 힘있게 밀어서 올려, 올린 다음에 탈출을 해야 되는데 여기서 한 대 때립니다. 주전머리를 때릴 때는 항상 기분이 좋죠. 여기서 이제 흑이 빈 삼각을 나가는 방법이 있고 붙여서 나가는 방법이 있어요. 근데 실전 감각은 당연히 붙여 나가야죠. 그리고 이게 지금은 개인적으로 정수라고 생각을 하고요. 왜냐? 일단 이렇게 나간다는 자체가 이 대국 심리상으로만 이제 접어들어도 참 못할 짓입니다. 여기 이렇게 내가 지금 이 꼴 보자고 지금 여길 들어갔나 이런 생각을 흑을 잡은 입장에선 할 수도 있잖아요. 내가 이런 수모를 당하면서까지 여기 들어가서 무슨 부귀영화를 누린다고. 그래서 일단 붙이고 둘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백이 중요한 수가 하나 있는 게 붙이면 젖혀라 막 이런 거 아니에요. 가만히 늘으시면 돼요. 여기서는 오히려 젖히면은 상대한테 리듬도 줄 뿐더러 내 약점이 부각이 되니까 가만히 늘어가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다음엔 끊는 수가 있죠. 그럼 이제 뭐 있거나 뭐 빈 삼각을 놓거나 호구를 쳐야 되는데 역시 여기서도 사실 마찬가지예요. 내가 만약에 이거를 둔다. 그럼 이걸 또 당해야 되잖아. 그러면은 아까 같은 심리적인 그런 상황이 반복되겠죠. 내가 이 꼴 보려고 여길 들어갔냐. 그래서 상식적으로는 호구 쳐서 둘 가능성이 상당히 높은데 만약에 호구를 친다 그러면 다른 거 다 보지 말고 치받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렇게 되면 이 흑에 있는 이 흑돌 구, 요돌 요돌 이게 여기 가 있는 자체가 상당히 치욕스러운 모습이죠. 진짜 차라리 이 돌이 여기 띄어져 있으면은 육안으로 보기에도 보기에 그나마 괜찮잖아요. 이 구가 구가 여기 띄어져 있으면. 근데 여기 있어. 이게 얼마나 이게 비참한 형태입니까? 말도 안 되는 모습이죠. 그래서 네, 그래서 흑의 입장에서도 정말 눈물을 머금고 이수를 못 두고 여기를 둘 겁니다. 어쩔 수가 없어요. 아까 같이 치받고 넘어가 버리면은 말짱 도루묵이거든요. 여기 들어온 의미가 없어지니까. 자, 이때 백이 그냥 가만히 두 칸 벌리시면 돼요. 만약에 상대가 여기를 한 칸 뛴다 그러면 들여다보고 이을 때 내가 실립하다 그러면 여기를 두시면 됩니다. 이렇게 정리를 할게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세력을 좋아한다 그러면 하나 올린다고 했죠. 역시 이 수순은 빠뜨리지 않고 하시는 게 좋고요. 자, 근데 여기 이제 사선으로 왔을 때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흑은 이 돌의 체면을 위해서 내가 이거 했는데 이거 살려야 되지 않겠냐. 안 살리면은 이렇게 입구자로 잡히는 순간에 이게 너무 크게 들어가니까 일단 살려야 되잖아요. 일단 붙여서 살릴 겁니다. 뭔가 자꾸 이렇게 붙여서 오겠죠. 근데 여기서 백이 이런 걸 막고 둘 수도 있어요. 근데 저는 어, 이렇게 안 둡니다. 그냥 가만히 빠져요.
그럼 밀겠죠. 또 빠집니다. 또 밀어야죠. 또 빠져. 그럼 흑이 이제 이 돌과 이 돌을 연결을 하기 위해서 뭐 밀고 이런 식으로 차렷을 한다든가 그냥 날일자를 가서 연결을 할 텐데, 이때 그냥 이렇게 날일자 가시면 이 형태 자체가 보면은 흑이 여길 나서 요것과 요거 교환 자체는 집으로는 일단은 흑이 손해예요. 양쪽에 비마 끝내기가 어쨌든 남아있으니까 집으로 손해입니다. 그러면 실질적으로 흑이 얻은 거는 여기에 집이라는 얘기거든요. 요 우변적인 몇 집 정도. 자, 그럼 우리가 여기서 따져봐야 되는 게 이 몇 집 얻으려고 중앙에 이만큼 세력 줬냐, 이거 봐야 돼. 이걸 판단해야죠. 그리고 여기를 날일자를 가는 순간에 이쪽에 완전히 틈이 하나도 없습니다. 자, 나와서 이렇게 해봐야 여기 돌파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거든요. 잡히면은 여기 그냥 철벽이라고 보시면 돼요. 아무런 아무런 약점이 없어. 그리고 이와 삼을 교환해놨기 때문에 여기서도 뭔가 없어요. 아무것도 안 돼요, 이게. 그래서 뭐 탈출하면은 그냥 이렇게 같이 나가면 그만이야. 여기 막히는 수도 있고 중앙도 이건 어떻게 보면은 흑이 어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나갈 수는 있잖아. 이거나 뭐 이런 식으로 두면. 근데 이런 거 막히게 되면 이거는 오히려 흑이 스스로 곰마 하나 만든 다음에 본인 스스로 더 약해지는 지름길이죠. 젖히면 폐 형태를 만들어도 되지만 그냥 이런 식으로 늘기만 해도 이게 과연 흑이 뭐가 좋겠습니까? 그냥 본인들 약한 거 하나 추가한 거죠. 그러니까 뭐 밥집에 가서 공깃밥 하나 추가하는 것도 아니고 이 사람은 그냥 곰마 하나 추가하는 거잖아. 낙이 없는 추궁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십이까지 날일자만 가놓으면 흑이 얻은 거는 우변의 몇 집인데 백이 얻은 거는 이 세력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 상대가 무난하게 받지 않고 이걸 왔, 왔다. 그러면은 뭐 본인의 취향이지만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저는 빠져서 두는 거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변을 전개를 한다. 그러면 짚고 한 칸을 띄어서 두시면 되고요. 만약에 흑이 생각이 바뀌어서 한 칸을 띈다. 그러면 하나 들여다보고 협공, 협공 두 가지. 뭐 실전에 나올 확률은 요즘 현대바둑에서 많지는 않지만 그래도 급수가 좀 낮으신 분들 대국에서는 분명히 종종 많이 등장할 법한 형태입니다. 그래서 알고 가는 것과 모르는, 모르는 것은 정말 하늘과 땅 차이기 때문에 일단은 이런 변화도 있었다는 거 아시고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